예, 아까 그 하실 말씀 나 질문할게요. 아까 전에 그 뭐 내비게이션 뭐 그 예.
예.
말씀 좀 해주시죠.
예, 내비게이션 고치러 블랙박스점에 갔는데 거기에서 순정 오디오가 망가졌다고 그래서 예, 그래서 고칠 수 있냐?
예. 예. 예.
안 된다. 오디오 자체를 가셔서 서비스 센터 가서 하셔라.
예.
근데 저희가 해드릴 수는 있다.
예.
어떻게? 우리가 그 블랙박스를 유지보수를 해주고 있다.
예, 유지보수, 예.
예, 블랙박스를 하시면 유지보수 계약을 하시면 해드리겠다. 얼마인데요? 했더니 매달 3만 원씩만 내면 된다.
싸네. 싸네.
싸죠.
졸라 싸네. 예.
3만 원이면 싸잖아요. 근데 얼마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지.
했더니 5년 동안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30만 원씩, 30만 원씩 계산해서 30만 원, 30만 원씩 5년이면 3, 50, 150만 원이네.
예, 150만 원이라서
눈치 빨라, 손님 눈치 빠르시네.
예, 차라리 그냥
150만 원이면 손님 저기 아까 그거 달 거죠?
그거 달아야죠.
10인치, 9인치, 예, 내비, 예.
달아야죠. 그거 달아야죠.
그게 더 싸게 맥히는 거죠.
훨씬 낫죠. 예.
그렇구나. 속지 말아야겠네요.
예, 그 다른 분들도 참조하세요.
네.
<laughs>
둘 다 틀들이 많이 당해. 아저씨들이, 틀 아저씨들이.
그러니까요.
예.
예.
우리 아빠도 당할 거야 아마. 세상에 공짜라는 게 없어요.
예.
예, 좀 뭐 작업 아까부터 깔끔했죠. 선이 싹 숨겨드리고 깔끔하게.
예, 아주 심플하게 잘 됐어요.
예, 이제 마무리만 지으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약에 이제 결과 잘 끝났다 치고, 자, 추천한다면 추천하시겠습니까? 저희 집에?
추천해 드려야죠.
아, 그냥 뭐 추천하고 왔죠. 애초부터.
예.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끝내드릴게요. 오늘 2013 소울. 야, 개멋있어. 이거 봐봐, 이거. 어? 그냥 이거야, 그냥. LG 사운드 바야. LG 사운드 바야, 그냥. 차 자체가 LG 사운드 바네, 그냥. 이거 차가 좀 되게 안에가 스포티하고 되게 멋있어요, 안에가. 내장재가 많이 좋아졌어. 그 전에 똥 소울보다 낫죠, 그쵸?
훨씬 낫죠.
신형 물장군보다 낫고, 물장군. 이거 다음 모델은 물장군이야, 물장군. 뒷 모양, 와, 완전 야, 완전 배려버렸어. 와, 물장군. 얘보다 좋겠지만 성능은, 그쵸?
네.
터보인가 그러죠, 그게, 그 차가.
예, 전 디자인이 별로라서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예. 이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